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안녕, 프리티에스더 에스더예요. 자, 오늘은 제가 스퀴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와!
와!
만들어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꾹 눌러주세요. 처음 하는 거여서 간단한 걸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.
네. 출처가 있나요?
설탕 참고해주세요.
준비물.
짠!
빵이 왜 필요하죠?
하다가 이거 맛있어 보이면 먹을 거예요. 두 번째는요. 짠! 스폰지인데요. 이거는 문구점에서 사백 원으로 구입했습니다. 세 번째는 짜잔! 가위예요, 가위.
왜 가위가 필요하죠?
아, 이거는 카스테라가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잖아요.
아, 그렇게 둥글게 돼 있으니까요.
근데 이것도 네모난 스폰지잖아요.
네.
그래서 둥글게 잘라주세요.
아, 그러니까.
네 번째는요. 짠! 양면테이프, 양면테이프. <laughs> 다섯 번째는요. 짠! 파스텔이요, 파스텔.
오피스텔 아니에요?
짠! 목공풀이 필요합니다. 일곱 번째는 짜잔! 이쑤시개예요.
왜요? 아까 카스테라 먹고 이빨에 끼어요?
그게 아니 구멍을 내기 위해서예요.
아, 그래요?
짜잔! 면봉이에요, 면봉.
면봉은 왜요? 또 귀 팔려고요?
아니요. 목공풀을 그냥 하면은 손에 상할 수 있어서 면봉도 준비했어요.
아.
아홉 번째요. 짜자자자자!
아이, 뭐 또, 또 선풍기예요. 지금 여름도 아닌데.
아니, 그게 아니고 목공풀 바르면 하루 정도 걸린대요.
네.
그래서 좀 빨리 말리기 위해서 이 선풍기 두 개를 초강력으로 해서
<laughs> 초강력이요. 어.
제가 둥글게 못 잘라서 이 카스테라를 보고 한번 둥글게 잘라볼게요.
아, 그래서 카스테라가 필요했어요?
네.
네.
그리고 먹고 소리만 대충 잘라줄게요. 이제 양면 테이프로 다 붙일게요.
어렵진 않죠?
네. 이제 파스텔을 만들어 볼게요.
무슨 색이죠?
이런 색이에요.
잘 칠해져요?
네. 인절미색 같아요.
인절미색이요?
<laughs> 네. 파파 손에 묻어요. 물티슈 갖다 주세요.
자, 프리티에스더 물티슈요.
네.
자, 물하고 티슈요.
아, 이게 뭐예요? 다시 갖다 주세요.
네.
재미없어요. 인절미 같아요. 그래서 좀 갈색으로 칠해보겠습니다.
소리 좀.
와. 네.
꼼수를 발라볼게요. 바람만 빼놓고 다 칠해볼게요.
선풍기를 왜 말려요?
이게 좀 빨리 말르라고요.
그래도 하루는 좀 지내야 되죠?
네, 자 이대로 하루 있다 올게요. 기다리고 기다리던 하루가 왔습니다. 와! 자, 바로 이거,
<gasps> 와, 다 말랐네요?
네, 이, 이거랑 안 붙였어요.
아, 그래요? 아니, 빵이 너무 잘 구워진 거 아니에요?
빵 구워지면서 약간 타지 말라고 이런 색도 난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와, 진짜 잘 칠했네요.
네.
밑면만 칠하면 되는 거죠?
네, 그러면 끝이에요. 이렇게 다 발랐으면요, 하루만 더 기다리면 드디어 완성이에요. 하루가 다 됐습니다. 오늘의 일은 바로 이쑤시개로 구멍을 내는 거예요. 구멍을 뚫으면 좀 더 잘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드디어 완성했나요?
훨씬 잘 올라오네요. 그냥 원 상태로 좋아요. 하루 이틀 정도 걸리지만 그래도 정말로 간단해요. 오늘 이렇게 스퀴시를 마무리 지어봤는데요. 진짜로 재밌었고요. 언니 오빠들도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럼 프리티에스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